칭찬해 지성이.
지성아 고마워.
그리고 우리 두 번째는 사랑을 전달해요라는 게임을 할 건데 우리 여기 친구들 네 명이고 여기 친구들 세 명이니까 선생님 한 명이랑 내 친구들이랑 해가지고 이 고무줄을 옮길 거예요. 이것도 선생님들이 시범을 보여줄 거예요.
우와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선생님!
시범 선생님들.
시범 선생님 세분 안으로 아, 네분 안으로 나와주세요.
아, 예, 예, 예.
선생님 혹시 고무줄이라고요?
예, 예.
네, 여기 고무줄이거든요. 그래서 자, 잘 봐. 선이야, 너 하고 있다.
봐봐. 이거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자 은서 은서 현진아 현진아 세아 세아.
자, 선이야 가까이 와서 봐.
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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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희.
자, 우리 이 끈을 리본끈을 쭉 당기면 고무줄이 늘어나요.
오.
우와 신기하다.
와.
그래서 이 고무줄로
오.
와.
앉아서.
앉아서 친구들이랑 이 고무 고무줄 안에 공을 넣어.
아 어려워.
아, 어려워.
어려워. 자,
어, 어, 아.
어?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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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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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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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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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연서 여기 연서 여기.
야, 여기, 여기, 여기. 자, 하나, 셋, 가자!
하나 둘 셋. 자, 현진이 할 수 있지? 우리 연서 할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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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연서 할 수 있겠어? 그렇지 할 수 있겠지? 세아야 잘 봤어?
야, 잘한다.
오케이 우리 할 수 있어.
설치하려면 이거 써도 되는데 괜찮아?
해보는 거야.
해볼래? 어, 어디, 어디다 할 거야, 연수야?
현진 브로, 가보자 브로, 잘 수 있지?
잠깐, 잠깐만 꺼도 되니?
주먹 있으면 주먹인지 알지 브로?
그러면 촬영?